어, 제가 이 집을 처음 왔을 때 이 벽면 쪽에 있었어요. 이 안에서 바깥을 봤을 때 정말 빛이 들어오는. 안녕하세요. 한샘왕 한샘리업스 부산중앙 정영학 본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산 연제구에 위치한 연립 빌라에 나와 있는데요. 정말 이런 주택 그리고 또 연립 빌라 같은 경우에는 공사를 정말 꼼꼼하게 하고 또 기능적인 부분을 세심하게 챙겨야 되기 때문에 연립주택이나 빌라에 거주하고 계신다면 이번 현장 참고하셔서 인테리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이번 현장을 통해서 인테리어가 가지는 순기능에 대해서 좀 더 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바로 저와 이번 현장 둘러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릴 공간은 안방입니다. 사실 이번 현장에 뭐 따로 붙박이장이나 이런 거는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 어, 왜 안방을 보여드리냐고 하면 집이 연화조 구조였기 때문에 저희가 좀 특별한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연화조 구조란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금 거주하시고는 아파트 이런 건물 같은 경우에는 철근이 안에 들어가 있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인데요. 어, 이런 연화조 구조는 쉽게 얘기해서 벽돌로 집을 지었다. 그래서 좀 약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연화조 구조는 특히 크랙이라든지 누수에 정말 취약한데요. 어, 제가 이 집을 처음 왔을 때 이 벽면 쪽에 크랙이 있었어요. 이 안에서 바깥을 봤을 때 정말 빛이 들어오는 그 정도의 크랙이 있었는데 어, 지금은 외부에서는 어, 새롭게 방수 작업을 하고 또 크랙을 보강하는 그런 작업을 같이 진행을 했고요. 안쪽에서는 주변 부위를 V자로 커팅을 하고 그 커팅된 공간 안에 어, 새로운 충진재를 넣어서 이런 연화조 그리고 결합되는 부위에 그런 좀 연약한 부분을 좀 강도 있고 앞으로 문제가 없게끔 그렇게 인테리어를 하였습니다. 안전에 관한 것은 정말 꼼꼼하고 확실하게 인테리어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이런 연화조 구조 또한 정말 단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여기 안방의 창호 쪽을 보시게 되면 정말 두껍게 단열이 들어가 있어요. 안방은 정말 추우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열 작업을 좀 두껍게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안쪽 부엌도 조금 보셔야 돼요. 왜 부엌을 보셔야 되냐 하면 주택의 빌라 이런 데는 부엌 공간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부엌을 좀 유심하게 보셔야 됩니다. 부엌의 싱크볼도 한번 보시게 되면 한샘에서 출시되는 팔오공 제품이 설치되어 있고요. 한샘에서 출시되는 싱크볼 중에 이렇게 물튐 방지 코팅이 없고 라운드가 있는 이 형태의 싱크볼이 가장 저렴한 싱크볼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는 한샘에서 출시되는 가스레인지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한샘에서 출시되는 가스레인지 자체가 그 전에는 건전지 타입이었는데요. 이번에는 전부 다 플러그인 전기를 공급하는 타입으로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기존 쿡탑 자리에 꼭 콘센트가 있어야 가스레인지 쿡탑이 설치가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가스레인지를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불이 잘 안 켜질 때가 있어요.
왜 안 켜지냐면 그 안에 들어있는 건전지가 좀 다 되어 있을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고 좀 문제없고 성능도 좀 괜찮은 그런 플러그 타입의 가스레인지로 교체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사실 이런 공간은 잘 안 보여드립니다. 발코니에 지금 보셔야 될 게 보일러도 저희가 새로 교체를 했지만 여기 밑에 보시는 온수 분배기도 같이 교체를 했습니다. 온수 분배기만 교체한 것이 아니고 집에 원래 좀 누수라든지 그리고 난방 효율이 좀 좋지가 않았어요, 처음에는. 그래서 그러한 난방 효율과 이 누수를 좀 확실하게 잡기 위해서 바닥에 있는 전체 배관을 전부 다 철거하고 새로운 엑셀 파이프 배관을 설비를 해서 난방 효율도 확실하게 잡았고 누수 걱정도 잡았고요. 이렇게 온수 분배기까지 스테인리스 제품으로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런 빌라나 주택에 거주하고 계신다면 설비적인 부분도 조금 더 확인을 하셔서 인테리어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현관이랑 화장실도 같이 보시게 될 겁니다. 현관에는 입구 딱 들어오게 되면 따로 뭐 중문이라든지 뭐 옆에 파티션은 설치하지 않았고요. 신발장은 한샘에서 출시되는 플랫 화이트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 이렇게 협소한 공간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문짝을 많이 다는 것보다 이렇게 좀 크게 큰 형태의 현관장을 사용하게 되면 신발이 좀 더 많이 보관되기 때문에 그런 것을 좀 더 챙겨서 인테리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옆으로 이어지는 공간이 욕실인데요. 저랑 같이 한번 보실게요. 욕실은 우리 일반 아파트와 달리 정말 넓은 공간이에요. 이런 넓은 공간에 욕실 인테리어를 하기 위해서는 정말 다양한 부분을 좀 보셔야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집이 연화조 구조이기 때문에 이렇게 외벽에 맞닿는 부분들은 좀 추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욕실 안에도 단열 작업을 통해서 좀 더 따뜻한 욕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에 보시면 이런 유가도 좀 잘 보셔야 돼요. 우리 유가가 뭐냐면 욕실에서 물 빠지는 부위에 있는 이런 스텐으로 된 제품을 유가라고 하는데요. 이 유가가 평소에 물을 안 쓸 때에는 닫혀 있다가 물을 쓰면 자동으로 열리는 그런 기능을 가진 정말 똑똑한 유가입니다. 오래된 집에 그런 배관에서 나오는 그런 냄새라든지 그리고 그 배관에서 나오는 벌레들의 유입을 좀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똑똑한 유가를 선택하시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이번 부산 연제구에 위치한 연립주택 현장 어떻게 보셨나요? 안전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이 정말 빼놓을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꼭 챙겨서 인테리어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단열이라든지 크랙 그리고 누수 부분도 해결을 하려면 정말 전문가를 찾아서 인테리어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좀 여러모로 보통 아파트에서 볼 수 없는 그러한 부분들을 제가 설명드린 것 같아서 이번 영상 정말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주변에 연립주택에 살고 있거나 이런 빌라에 거주하는 분들이 있다면 인테리어 할 때 이번 영상 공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번 영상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더 좋은 인테리어와 더 좋은 디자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한샘왕 정영학이었습니다.